당신도 Target. 조직스토킹 범죄를 신고하는데 필수적인 디지털 도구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 범죄는 피해자가 특정 집단이나 사람들의 타겟이 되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 범죄는 정신적, 신체적 고통을 초래하며 피해자는 고립되고 불안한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가해자들은 성별과 연령, 국적을 불문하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거리에서 불쾌한 말이나 조롱의 웃음을 통해 피해자를 괴롭히고 심각한 심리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일상 소음과 괴롭힘. 조직 스토킹의 위험 요소 중 하나는 가해자들이 소음을 이용하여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힌다는 점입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행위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피해자는 심리적으로 더욱 고통을 느끼며 일상의 모든 순간이 괴로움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일상생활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며 피해자의 사회적 관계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조직스토킹 피해자는 단순한 괴롭힘 이상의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이는 개인의 자유로운 의지를 통제하고 심각한 신체적, 정신적 피해를 초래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기술로 인해 평범한 일상에서 불안감, 스트레스, 심지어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 질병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피해자가 느끼는 고통을 극대화시킵니다. 사회 전체의 심각성. 이제 조직 스토킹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이미 조종되는 피해자일 수 있으며 그들의 행동은 단순한 폭력이 아닌 더 큰 사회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기술의 피해를 당하고 있을 수 있으며 이는 심각한 경각심을 요합니다. 지금 필요한 행동. 이 문제는 결코 개인적으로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